오늘 이제 하이스트 영상을 하나 더 찍어볼 건데요. 이거 한번 쳐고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유튜브가 고 가자. 까까.
Back on track!
Where will I put my friend?
잠깐만, 거기 설치하면 안 되는데. 아, 형씨 거기에다 설치하면 안 돼요. 아, 형씨 거기에다 설치하면 안 된다께. 아, 역시 이걸로 하면은 목숨 좀 높아져가지고. 아, 치네 달려나가네.
Destination
어씨, 아니 잘못했다면.
Attenzione!
삥, 아, 씨.
The pain train!
Where will I put my friend?
Lost my train of thought!
아, 씨. 아, 저것도 잘못 설치했어요.
Lost my train of thought!
너도 한번. 오케이. 아, 씨. 아, 뭐죠? 안 되겠다. 불사조 나도 가야 되겠다. 불사조 까까. 진짜 까까네. 아, 이거 하나 살 수 있을까? 아니야. 이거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살 수 있는 거 같구만. 이걸로 가야 되겠다. 역시 난 시블라비아서 괜찮아. 원하는 거 있으면 말해. 나 하나도 부러지지 않아. 진짜로. 세계 제일 흔하지. 아, 잠깐만, 이거 가야 되는데. 응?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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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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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구구구 맛있어? 구구구 맛있짱. 까까깍. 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텐션이 높냐?
Who are you? Who are you? Who are you? Who are you? 아, 맞네. 아, 저걸로 하면 그렇지.
I always get
하이퍼차지 채워야 돼요. 하차 채워야 돼요. 하차님, 하차님, 제발. 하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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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님. 아, 잠깐만. 아니야. 괜찮을 거야.
Don't mess with my crew. Sleeping with the fishes.
응? 응? 응?
Hey, you click me.
오케이, nice. 스스 nice. 와, 세 개야.
Don't mess with my crew.
오, 매직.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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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괜히 기대했네. 그래도 괜찮아. 서지는 없는데 나중에 받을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 돈은 뭐 했을지. 하차를 살까 아니면은 돈을 더 모아가지고 실버 아니면 골드에 살까요? 골드.
That's gotta hurt. Too pretty for pain.
3,600개 더 모아가지고 살까 말까. 아, 고민되네.
Time for trouble.
아, 나은데. 아니면은 하차에서 살까요? 하차 이거 다이너마이트?
Down the mine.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잠깐만요. XS, 오케이, 오케이. 아, 가자! 또 지금 만약에 20, 30개면은 돈 많이 모아야지. 아, 여기서 진짜 지면 안 돼.
I smell a rat.
아, 잠깐만. 나 생각해보니까 저거 클. 아이씨, 크리퍼, 이씨. 크리퍼도 아니고. 저는 후구해가지고 없는 것도 나중에 얻으면 또 쓰려고.
Let's settle this beef.
캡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 선생님, 데이 선생님, 데이 선생님. 데이 선생님.
I always get my mop.
선생님. 선생님. 데이 선생님.
Hey, watch out!
뭐야, 산다. Who are you? Who are you? 아씨! 하, 나 진짜. 아, 이거 진짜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아, 진짜, 아, 나 진짜 지면은 못 가, 말이야. 이거 투고 뽑아야 되는데. 한시, thank you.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Don't mess with my crew.
아, 계속 9999구나. 9999. 아, 여기에서 지면은. 콜라트 가자. 콜라트다. 척 한번 썼었는데 져가지고 얘. 갑자기 부산 사투리가 나오지. 얼마나 당황했으면은. 부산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왜 부산 사투리가 나오지. 진짜 얼마나 당황했으면은.
I'm gonna chase you!
가자.
I'm gonna find you.
I find you. Find you, find you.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피 단 거 회복하자. 회복해. 회복하라고. 아, 회복. I'm fine, thank you. 낑낑낑. 괜찮아. 낑낑낑. 괜찮아. 낑낑낑. 어쩔 수 없을까. It's my birthday. It's my.
Like me.
Oh, it's birthday. 오케이. 야, 야, 이거 이겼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I just want your autograph.
아, 잠깐만. 피만 차고, 피만 차고. 피만 차고! 이 자식아, 피만 차고! 피만 차고, 피만 차고. 여기서 형님한테 깨고요.
아, 잠깐만. 그 눈동자 저 끝까지 신났어. 아, 잠깐만. 아니. 아, 이 조합 어떻게 이거.
This is so cool!
스테이지 3. 아, 나 진짜 누워서는 잘할 수 있는데. 하, bounty 이겼고. 이제 heist인데 이거 두 번만 이기면은. 하, 제발. 아, 에드거 가자.
YOLO! Woo!
에드거 가자.
Back on the grind.
아, 에드거 가자, 에드거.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하도. 아, 가자, 가자. 에드거 가자. 에드거, 에드거, 에드거. 나는 에드거 갑니다. 저절로 목소리가 안 나오는 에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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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거 갑니다. 에드거가 갑니다. 따라라라란. 도대체 자꾸 난 가젯을 이걸로 바꾸지.
I'm lagging.
맨날 난, 맨날 난 자꾸 이상하게 가젯을 바꿔. 자꾸 난 가젯을 바꾸고 그래. 자꾸 난
So awesome.
가젯을 이걸로 바꾼단 뭐야.
Leave me alone.
비비비 비비비 빠바밤 빠바밤. 와, 나 진짜 많이 깎았다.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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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Wow, you are so awesome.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아, 갑자기 너무 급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노래가 나오네. 아까 이길 수 있었던.
I'm lagging.
아, 진짜 나 얼마나 당황한 거야. 나 끝까지 쫓아간다, man.
So unfair.
SSS.
You can't look at me.
오케이, 내가 오케이. 뭐야.
Mythic.
신화. 아, 오, 좋아, 좋아.
Super rare. Rare. Surge Protector!
아직 1725나 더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가 아니야. 안 돼, 아니야. 안 돼. 귀여운 척 하는 거처럼 될 뻔했네. 와, 식급했다. 서지 없고, 써보고 싶은. 아니야, 나 지금 저거 얻어야 되기 때문에, 안마 서지 얻어야 되기 때문에. 하도 내가 많이 안 해가지고, 아, 많이 쌓였네. 에드거, 아니, 에드거 가자! 빠! 자, 에드거 가자, 맨. 야, 잠깐만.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음.
I'm lagging.
오, 슈. 무슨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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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아, 왜 자꾸 우리 거 불태워요?
Yikes.
불태워요. 아, 잠깐만. 형아 게임 중이라서. 형아가 지금 뭐 좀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들하고 게임하고 있어.
Wow, hardcore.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Back on the grind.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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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Boring.
오케이, 이걸로. 잠깐만. 아, 저, 아까, 맞다. 에드거 가슴만 바꿨으면은.
This is so cool!
아, 자꾸 맨날 내가 이걸로 해가지고. 세시는 게 낫지.
오늘 으스스의 거스 얻겠습니다. 유튜브 3개 하면 돼요.
This is so lame.
응, 나이 먹방송.
Don't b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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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망했다, 망.
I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내가 왔다고 걱정하지 마. 모두들 걱정하지 마. 모두들 걱정하지 마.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많이 깎았네. 오케이, 많이 nice. 와, 기분이 너무 좋아.
So lame. Leave me alone.
아, 잠깐만. 아, 진짜 이거 안 돼. 아, 진짜, 진짜, 진짜.
So awesome.
아, 제발요.
Get away from me. I'm shook.
콜트 형! 이건 아니잖아. 콜트 형, 나 미워? 왜 그래? 왜 그래? 나하고 좋은 추억이 많았잖아. 콜트 형, 까불지 마.
Boring.
나 형 죽이고 싶지 않아. 내가 죽었네.
Boring.
진짜 이번 진짜 하면 안 돼, 안 돼. 이 판은 제대로. 아, 이거 저거 잘못했나. 바꾸는 거 하면 안 되는데. 마음의 안정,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다. 당신은 지금 강한 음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우리 엄마. 이것 뜻인가?
Pretty for pain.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Watch out, here I come. Oh, that's
제시야, 제발 움직여. 제시야, 제발.
This is so unfair.
제시야, 제발. 에드거가 다 해줬잖아. 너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래도 지겠다. 아, 잠깐만, 제시 뭐야? 저거 다음 주 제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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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알았어.
Brawn and beauty. Pew, pew, pew. Check out my headshot.
아, 벌써 두 명 어디 있을까?
Primo!
Haha! Beaten by a boxing botanist.
아, 진짜 겨우, 겨우, 겨우. 괜찮아. 그래도 이 영상을 많이 뽑았으니까 그래도 실패한 걸로 치자. 오늘 실패했습니다. 다음에 또 챌린지가 뜨면 해보겠습니다. Bye!